뭐 이렇게 주어지는 문제의 극한을 계산하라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극한을 준비해보자. 일단은 밑이 r의 제곱도 있고 r도 있고 그래. 그러면 이제 이런 건 보통 r의 절대값을 놓고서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음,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r의 절대값이 일보다 클 때, 그 다음에 r이 절대값이 일일 때로 이제 나눠서 생각을 하는 거야. 다른 표현이라면 뭐 이걸 어떻게 쓸 수도 있어. 뭐 이렇게 쓸 수는 있긴 하지. 그지? 예. 물론 얘도 짝짝 큰큰으로 이렇게 나눠서 써놓는 게 매너 플레이기는 해. 음. 마지막 거는 뭐 이렇게 r이 일일 때와 마이너스 일일 때로 나눠서 해야겠지. 첫 번째 극한은 어떻게 되겠어, 이거? 공비가 절대값이 일보다 작은 걸 거듭제곱을 무한대로 하면 얼마가 돼? 영이 되지? 그럼 뭐만 남아있어? 그렇지. r만 남아있게 되지. 답이야, 이게. 두 번째, 절대값이 일보다 크면 어쨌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되니까 지수의 밑이 큰 것으로 나누면 되는데 지수의 절대값이 큰 걸로 나눠야 되니까 r의 제곱이 좀 더 커. 그렇지? r의 제곱보다는 r의 절대값 둘 비교하면 당연히 일보다 큰 걸 제곱하기 때문에 여기가 더 큰 게 확실해. 그러면 이제 r의 제곱으로 분모 분자를 나눠줘야 돼. 이런 식으로. r의 이엔 제곱분의 일 플러스 일분의 r의 이엔 빼기 일 제곱분의 일 r의 n제곱분의 일 되는 거지. 그럼 얘는 다 무한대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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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되니까 일분의 영이 돼서 이제 영이 되는 거야. 자, 마지막 그냥 이거는 이제 r이 일일 때니까 대입만 해주면 돼. 대입을 해봐봐. 대입을 하게 되면 그냥 일을 대입하니까 얼마야? 일 더하기 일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뭐 일로 수렴하겠지. 이렇게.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는 당연히 분모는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이엔 제곱이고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고, 극한이 좀 분모는 이로 고정이지만 분자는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될 때도 있기 때문에 뭐야? 영이 됐다가 일이 됐다가 뭐 진동 발산을 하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돼. 자, 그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쌍곡선이 되도록 하는 정수의 개수를 찾아라. 쌍곡선, 쌍곡선의 기본형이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되지. 이 기본형을 잘 지키면 돼. 일단은 해야 될 작업은 당연히 이 A랑 B가 요 앞에 부호가 뭐 하면 돼, 부호가. 이 계수의 부호를 보면 다르면 되거든. 이 이차항의 계수가 다르면 돼. 계수의 부호가 다르면 된다고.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 이제 양변을 뭐 a제곱 b제곱으로 곱해보자. 곱해보다 보면 뭐 b제곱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y제곱은 플러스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지. 그럼 이제 식이 돌아왔다고 생각을 해봐. 기본형으로 알아보는 거야. 그러면 진짜로 x제곱과 y제곱의 계수 하나는 양수고 하나는 음수가 확실하지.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둘은 부호가 다르면 돼. x제곱, y제곱 이차항이 부호가 다르면 된다고. 결국은 부호가 다를 때는 만만하면 이거 했었지. 둘이 곱한 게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끝나. 자, 그럼 마무리하자. 부호가 다르지? 어, 이렇게. 자, 그러면 당연히 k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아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렇게 총 여섯 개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다음 도형은 다음과 나타내는 도형이 다음과 같도록, 아이고 이건 문제를 선생님이 안 써왔네. 이거 먼저 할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x축에 평행한 주축을 갖는 쌍곡선이 돼야 된대. 일단 쌍곡선의 주요한 특징은 다 가지고 있어. 이 앞에 부호가 다르고. 그럼 이제 해야 될 작업은 하나야. 정리해야지. 표준형으로. 이렇게 되는데 이제 넘겨야지. 됐지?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 알 것 같은데. 그치? 끝났지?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제 이 기본형을 갖추고 있고 얘들이 지금 음, 일로 이제 나눠야 여기가 일이 되든 마이너스 일이 되든 할 거 아니야. 근데 x축에 평행한 주축을 갖는 케이스는 어떻게 그려져야 돼? x축에 평행한. 이런 식으로 주축이 있고 이런 식으로 쌍곡선이 형성이 된다는 소리거든. 뭐 기본적으로 얘는 여기가 얼마일 때 기본형을 써보면 여기가 일이 되는 요런 개형이거든. 그치? 그럼 생각을 해봐. 지금 식의 개형이 이렇게 딱 잡혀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만들어진 거잖아, 지금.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여기는 뭐 b제곱, 뭐 a제곱이 있긴 하겠지. 근데 여기가 뭐가 돼야 돼? 여기가 양수가 돼야 되거든. 근데 반대로 주축이 이렇게 돼 있는 꼴은 이렇게 그려지면서 식의 형태가 어떻게 돼? 요거잖아, 지금. 그러면 a제곱 b제곱 곱해보면 또 b제곱 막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y제곱은 마이너스 a제곱 b제곱 이렇게 써지면서 여기가 뭐가 돼? 음수가 되거든. 음수가 되잖아, 지금. 그지? 그럼 결국은 말하면 얘가 뭐 해야 된다? 양수여야 된다는 소리야. 양수 이개형이니까. 그지? 그러면 이제 결국 마이너스 이 빼기 사가 영보다 커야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그래서 이제 범위를 찾은 거지. 자, 그 다음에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다음이 나타내는 도형이 다음과 같도록 한번 문제를 잠깐만. 아이고, 일부만 옮겨가지고 기다려주라. 음, 뭐 원하고 포물선 뭐 이런 말이 나와 있네. 원하고 포물선은 그냥 끝났어. 어. 원의 조건은 뭐야? 이 계수가 똑같아야 돼, 무조건. 그래서 k는 일이어야 원의 방정식이 돼, 실제로. 어? 이렇게 돼야 되거든. 똑같아야 된다고. 반드시 x제곱의 계수랑 y제곱의 계수가 같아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 번 포물선. 포물선은 누누이 말했지만 기본형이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 그럼 이 차 항은 하나만 있어야 되거든. 이 차 항 이미 있어. 그럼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k는 뭐 영이 되는 이런 조건을 생각할 수 있어.